배영만 아저씨다.
어, 이영식 아저씨다.
우와.
얘들아.
어,
어머니. 엄마.
들어봐, 들어봐.
아, 엄마, 우리 엄마.
아줌마.
아줌마.
어, 어머니.
아줌마 준하 불러주세요. 준하는요?
준하 친구들이구나.
네.
음, 앉아봐.
예.
얘들 앉아.
어, 빵 되게 맛있겠다. 아줌마 빵 여섯 개 줘야 돼.
아, 감자.
야, 고구마.
나 단 거.
아, 어머니.
아, 어머니가 드시면 어떡해요?
죄송한데 저 준하 얘기가 할, 어머니 어머님이 저 싫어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응?
어머니 어머님 할머님이.
나중에 싫어할 거야. 지금은 아니야.
어머님 저기 준하 장가 몇 살 정도 보내실 거예요?
얘는 지금 열두 살이었는데 장가는.
어머니 근데 제가 음. 준하하고 친한 지인으로서 얘기를 하자면 준하는요 지금 열두 살이잖아요. 내년부터는 결혼 준비를 해야 사십 대 안쪽에 결혼할 수 있을 거예요.
어머니 만약에 만약에 준하가 응. 외국인 만난다고 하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무슨 소리니?
저 그냥 물어봐.
어,
만약에 어느 동네? 만약에 결혼 반대하면 집안 만나면 어떻게?
누가 어떤 집안이? 우리 집은 왜 반대를 해?
어? 준하, 집안을 만나는 게 아니고 준하를 반대하면. 준하, 준하만 집안은 너무 좋아하는데 준하.
뭘? 야, 그게 말이야 되는 얘기니? 그런 일은 절대 없다 얘.
근데 어머니, 그 어머님이 저 고구마 쪄주셨는데 왜 어머님이 이렇게 많이 드세요?
동생들이 되게 초조하세요 지금? 아니.
깜빡했다. 나는 내 친구들하고 온 줄 알았어. 이렇게 편안하니?
어머니, 나 우리 엄마는 아니지만 엄마처럼 생각해도 되죠?
어, 편하게 편하게.
좀 작게요.
엄마.
진짜? 우리도 엄마처럼 행동해도 돼요?
아니, 그래도 되는데.
맨날 엄마도 엎어 있는데 집에서.
엄마.
아, 아, 근데 냄새가 나?
잠깐만, 잠깐만.
엄마.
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아니, 나 실제
아, 보기 좋다.
그래.
어. 잊으실 때
우리 집은 껍질째 먹는데, 껍질째.
아니, 너무 많이 먹어.
우리 엄마.
목매, 목매.
엄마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우유.
진야리.
얘들아,
어머니 힘이
아, 드세요, 엄마.
얘들아, 잠깐만.
엄마, 어머니, 아니, 어머니 드세요, 엄마.
엄마 힘이 왜 이렇게 세?
아, 어머니. 이거, 이거 먹어야.
이러다 엄마 죽어.
엄마 이거 좀 드셔야 돼. 그래.
어머니 이제 준하 좀 오라 그래서 같이 놀게.
그래, 준하 보고 싶어요. 빨리 준하 좀 불러줘요.
야, 기다려봐. <laughs> 안 되겠다, 야.
준하야!
얘들아, 엄마가 지금 바빠. 너 상자들.
야, 너 그러지 말고 고구마 좀 먹고 가.
야,
그래.
그래.
고구마 좀 먹고 가. 야, 근데 어디 누나, 누나 어디서 누나?
고구마 좀
누나 곧 와.
야, 너 많이 배고프지?
누나, 아, 누나 온 거 같던데?
우리 집은 껍질째 먹거든.
너 많이 배고프겠다.
우리 집은 껍질째 먹어.
감자도 먹어. 아니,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어, 잘 먹는다.
야, 너 진짜.
야, 너네 누나도 오시라고 그래.
잠깐만 앉아봐봐.
어, 벌써, 벌써 땀 흘리는데.
너희들 뭐 하고 있던 거니? 니네 뭐 이상한 비디오 본 거 아니지?
영일레븐 보고 있었어요, 누나.
아니지?
네.
뭐 이상한 소리가 나던데?
무슨 소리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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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명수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이렇게 해요. 누나 되게 좋아하나 봐요.
억지로 끌려왔어요, 억지로. 재미도 없고 이거. 어, 약점만 잡히면 저거 한 방에 보내버립니다.
내가 지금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지금 비유 맞추리라 이러는 거지.
근데 기가 막히게 준비. 야, 이거 정말. 야. 아니, 그냥 따뜻함을 간직하면 돼요.
아니 이거 단팥죽 좋잖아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 갯가루 봐.
아, 야, 아, 아, 야.
어우.
먹어도 돼요?
예, 그럼요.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아니 맛있겠어 보니까.
침 나온다. 어, 정말 정성이 가득 담긴.
침 너무 나온다. 알알이 살아, 살아있구나.
맛있겠다 진짜.
와, 이거 인, 인스턴트 냄새가 전혀 안 나. 와, 미치겠네.
인스턴트 하는데 아니.
와, 미치겠네.
인스턴트 하는데 아니.
아, 고맙다, 준하야.
나 아니야.
아 정말 이렇게 재미없게
아, 다들 친구.
우리 안에서도 지금 모른 척하고 있는데 그거 왜 그래? 아유,
아니야. 정말 웃긴다.
와, 정말 맛있다. 이거 이거 어디서 파는 거냐?
누구야 이거?
준하, 준하, 준하.
나 아니라니까.
아, 기름으로 먹어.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와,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야, 이렇게.
진짜 맛있다.
준하야, 고맙다 진짜. 아,
뭐? 어디냐?
아, 어색해, 형기가 진짜 어색해.
야 뭐야 계속 먹는 데만 내려.
어. 끝났어요?
아니야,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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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그 유명한 그 호떡집입니까? 사십삼 년도에부터
아, 마운틴이 왜 이렇게 젊어요? 아니, 여기 학교 앞에 호떡집이 있었다는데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삼 대째 내려놓은 호떡집.
어, 기억이 안 나네.
학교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호떡집이.
약간 이런 거잖아. 만드는 거 공개를 해도
얘가 또 호떡 좋아하거든요, 노홍철이요.
반죽 자체가 장난 아니게 쫄깃쫄깃한가 보다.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설레요? 여기 봐.
야.
우와. 우와, 이거, 이거, 이거.
형이 그, 그 아우.
선생님, 저, 저,
와.
특이하다.
삼십 년 된 거예요.
아, 정말요?
이 기름을 안 하고 또 기름이 없잖아요.
잠깐만, 그러면 안 돼요.
야, 저 정말 뜨거운데.
아, 뜨거. 아우, 야, 이거 왜 왜?
예술이야, 예술이야.
어우, 먹고
이거 안에 되게 뜨겁거든.
드셔야 돼요.
아, 치즈고.
야, 박강수 재밌다. 와.
아, 맛있다.
예술이다, 예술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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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이것 때문에 터진 사람 많은 것 같아요. 다른 데하고 좀 차원이 다르죠? 아, 이 반죽의 비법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 밀가루하고 또 뭐 그냥 오직 밀가루예요? 좋은 밀가루 쓰시는 거구나. 네. 강력분이에요, 중력분이에요, 어떤 분?
무한도전 하는데 다른 프로그램들 자꾸 이렇게 원래 많이 해요.
아,
이거 해피투게더인데, 해피투게더. <laughs> 야간 매장.
역시
해피투게더! 야간 매장!
역시 새벽에 먹는 호떡은 정말 기가 막히다.
아, 맛있네요.
말 안 하고 혼자 그냥 먹으면 나 혼자 산다는데. 아, 이거 진짜.
아, 여기 사장님. 요거 요 기름 떡볶이군요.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이게 이제 어머, 어머. 아, 근데 이게 기름 떡볶이가 특이하더라고요. 이게 기름 떡볶이가 생긴 데가 저기 어디예요, 이게요?
이 동네.
통인시장, 그죠? 네. 여기가 원조예요, 통인시장이. 기름 떡볶이가. 저희 그러면 두 냥 정도만 한번 조금만.
요만큼. 당이랑 여기.
아유, 고맙습니다. 매운 거부터 너 한번 기름 떡볶이 처음 먹어보지?
매운 거, 매운 거부터요? 예, 이것도 기름.
음.
음, 매콤하고 고소하지?
약간 기름 맛인데 고춧가루가 이렇게 묻어져가지고 담백하네요.
아, 아, 이게, 아, 맛있네.
예.
근데 우리 입맛에 맞을 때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 아, 맛있네. 음. 이거 빈대떡 같은 것도 참 맛있는데.
이거 이렇게 닦는 거예요.
아, 이거 빈대떡 아니에요?
네, 이거는
아. <laughs>